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개월 전에 캡틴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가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제가 본격적으로 영상을 올리면서 머리를 많이 쓸 때였습니다. 발음도 안 좋고 말도 느려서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급하게 합격 목걸이를 걸어주셔서 다사다난했던 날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목소리가 제대로 나왔던 그때가 정말 그립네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채널을 이끌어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설날에는 윷놀이를 하지만 크리스마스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당연히 메이플 스토리겠죠. 작년만 해도 집에서 메이플을 하는 것이 뭔가 남들보다 뒤처지는 느낌이었지만 요즘은 집에서 뭔가를 할 것이 있다는 것이 전혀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서 메이플을 하는 친구들과 캡틴을 통해서 재밌는 게임을 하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사 차 스킬인 Assemble Crew는 무라트, 잭, 발레리, 스토너 같은 네 명의 선원 중에서 두 명의 선원을 랜덤으로 소환하는 스킬입니다. 무라트 일 점, 잭 이 점, 발레리 삼 점, 스토너 사 점 이렇게 점수를 달아주는데요. 캡틴을 모아서 선원들을 랜덤으로 소환해서 두 명의 합이 높은 쪽이 승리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진행되겠죠. 물론 도박 같은 행위는 메이플에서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프렌즈월드에 있는 삼십 년 전통의 할매 포장마차에서 음식을 사서 나눠주거나 아니면 뭐 친구끼리라면 뷰티 어워즈에 대한 투표권을 가지고 내기를 할 수 있겠네요. 아, 벌써 투표가 끝났다고요? 그럼 한번 볼게요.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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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랜덤 스킬이 이것만 있다면 좀 질릴 수 있겠죠. 사 차 스킬인 Battleship Bomber는 돈틀레스, 블랙바크, 슈린츠, 조나단이 나오는 네 개의 battleship 중에서 하나를 랜덤하게 소환하는 스킬입니다. 이번 게임은 복잡하게 점수를 매기지 말고 거리와 속도를 통해서 승부하는 게임입니다. 조나단이 가장 긴 사정거리를 보여주는데요. 조나단이 조커 같은 키카드입니다. 나머지 친구들은 거리가 다 똑같은데요. 그래서 속도로 우승자가 판별됩니다. 가장 빠른 속도가 슈린츠, 중간 속도가 돈틀레스, 가장 느린 속도가 블랙바크입니다. 생각보다 조나단이 잘 나오기 때문에 조나단만 뽑으면 조나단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게임은 여기까지인데요. 캡틴은 다양한 랜덤 스킬이 많아서 여러분의 창의력으로 더 많은 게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캡틴의 사 차 스킬인 Quick Draw는 팔 퍼센트 확률로 스킬키가 빛나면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Quick Draw 스킬 이후에 사용되는 스킬의 최종 데미지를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시켜줍니다. 팔 퍼센트 확률로 발동되는 Quick Draw는 이후에 발동되는 스킬의 최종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를 높여주기 때문에 스킬키가 빛날 때마다 다른 스킬들과 연계를 해야 해서 보스에서 무척 까다로운 메커니즘인데요. 기본적으로는 headshot을 연계해서 사용해서 뭔가 리듬 게임 같은 기분도 듭니다. 보스를 할 때마다 리듬 게임을 하다니 정말 크리스마스에 적합한 친구죠. Rapid Fire 발사 Quick Draw 발동 headshot 공격, Rapid Fire 발사 Quick Draw 발동 Dead Eye, Rapid Fire 발사 Quick Draw 발동 Battleship Bomber, Assemble Crew, Octa Quarterdeck 소환, Rapid Fire 발사 Quick Draw 발동 Bullet Party, Rapid Fire 발사 Quick Draw 발동 Death Trigger, Rapid 파이어 발사 퀵 드로우 발동 노틸러스 Assault. 이렇게 퀵 드로우의 최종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기 위해서 퀵 드로우가 머리 위로 뜰 때마다 여러가지 스킬을 리듬감 있게 써야 해서 보스가 지루하지 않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에는 폭죽 대신에 퀵 드로우를 쏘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재미님 이거 캡틴 후드려 까는 방송이에요? 아니면 크리스마스 선물로 포장하는 영상이에요? 뭔가 애매해요. 정말 욕하는 거 아니에요?
어우, 귀신.
크리스마스에는 곁에 누군가가 있지 않으면 혼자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분이라면 캡틴이 여러분에게 아주 적합한 친구입니다. 캡틴의 주력 스킬인 퍼실레이드를 쓰면 매번 귀여운 문어가 나와서 여러분을 맞이하는데요. 사냥을 할 때마다 귀여운 문어와 눈을 맞출 수 있어서 이것보다 크리스마스에 적합한 스킬이 또 없습니다. 거기다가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서 사용하면 시전하는 동안에는 적의 어떠한 공격에도 밀려나지 않는 슈퍼 스탠스 효과도 있어서 문어와 캡틴의 사이를 질투하는 매그너스의 공격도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삼 차 스킬인 옥타 쿼터덱, 사 차 스킬인 Battleship Bomber, 사 차 스킬인 Assemble Crew 같은 소환 스킬이 있어서 사냥을 할 때 외롭지 않은 캡틴입니다. 이 정도면 대가족 아닌가요? 그리고 십오 초 쿨의 Strange Bomb과 삼십 초 쿨의 전함 노틸러스 같은 광역 스킬도 있어서 사냥이 지루하지 않아서 크리스마스가 금방 지나갈 수 있습니다. 오 차 분리파티는 육 초 동안 일정 시간마다 주변 열다섯 명의 적에게 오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하는 스킬인데요. 기본 공격 스킬을 키다운하면 쉽게 지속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십이 초 동안 폭죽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사냥 스킬입니다. 삼십 초 쿨의 오 차 데드아이는 조준하고 있는 적을 칠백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다섯 번 공격하는 친구인데요. 이 스킬을 쓰면 심하게 눈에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제 방에 갑자기 들어온 동생의 한심하다는 제스처가 보이자마자 잠시 옆으로 불러서 보여주면 데드아이로 눈에 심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친구는 메이플에 있다고요?
사십오 초 쿨의 오 차 데스 트리거는 최대 일곱 명의 적을 천이백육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한 번 공격하는 탄환 일곱 개를 발사하는 친구인데요. 공격 범위가 정말 좋기 때문에 마치 서부의 총잡이처럼 멋있는 포즈를 잡으면서 캡틴에 대한 부심이 커지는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종료하기 전에 마을로 가주세요. 마을의 중앙에서 윙즈 같은 윗점 스킬을 쓰면서 날아다니다 보면 모든 분들이 여러분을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를 쓰고 쿨하게 종료해주세요. 뭔가 마음이 뿌듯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경의 변화가 생겼을 때나 큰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헤어스타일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여행을 가곤 하는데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러한 활동적인 행동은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캡틴의 코광만큼 마음 다잡기에 좋은 친구가 또 없습니다. 캡틴의 코광표를 보면 저의 매생의 번뇌와 현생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캡틴은 총 코어 수가 열네 개라서 유효 코어를 뽑기 힘든 친구입니다. 물론 모든 코어를 다 쓰기 때문에 아, 서먼 크루 나왔어 하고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다 쓰게 됩니다. 캡틴은 주력 보스 스킬의 딜 점유율보다 다른 설치기들의 딜 점유율이 더 높기 때문에 거의 모든 스킬을 다 사용해야 합니다. 벌써부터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죠. 일 순위로 Rapid Fire와 Fusilade, 캡틴 Dignity를 강화해주시고 이 순위로는 Headshot, Battleship Bomber, Octa Quarterdeck을 코강을 해줍니다. 삼 순위로 서먼 크루, 전함 노틸러스, 스트레인지 봉을 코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순위를 만들긴 했지만 이건 여러분의 정신적인 데미지를 줄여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원하는 강화 코어가 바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정말 이제는 입까지 바싹 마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삼중첩으로 코강을 하면 차지하는 코어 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중첩으로 코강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코강 난이도는 더 올라가는 거 아시죠? 여기까지 오니까 머리도 어지러운데요. 다행히 오 차 스킬은 평범합니다. 오 차는 노틸러스 Assault Death Trigger 블리파티 Dead Eye 순으로 코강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여러분의 생의 번뇌와 현실의 고난이 사라진 기분이죠. 오늘도 캡틴이 여러분의 짐을 덜어드린 것 같네요. 다들 캡틴아 고마워라고 댓글로 캡틴에게 고마움을 표현해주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꼭 만들고 싶었던 캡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드립을 치느라 뭔가 빠진 것 같은 기분은 있지만 기분 탓이겠죠. 혹시나 저의 드립에 상처받으신 캡틴 유저가 계신다면 캐슈로 자전을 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아, 장난이고요. 상처받은 분이 있으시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미리 사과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